저희는 아름다운 섬에서 사는 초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입니다. 저희는 열심히 탄소 중립 생활 실천에 동참하고 있는데요. 한번 보실래요? 첫째, 물 아껴 쓰기. 물을 사용하려면 상수도 설비를 이용해서 공급을 받습니다. 이때 많은 전력을 사용해야 해서 탄소를 많이 배출한다고 해요. 양치할 때 입을 헹구는 동안 삼십육 리터가 사용되는데요. 컵을 사용하면 일 리터밖에 사용을 안 해요. 둘째, 다회용 컵 사용하기. 종이컵을 만들 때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데요. 자원이 낭비되지 않도록 학교에서 개인 컵이나 다회용 컵을 사용하면 연간 일 점 칠 톤의 이산화탄소를 감축할 수 있어요. 셋째, 재활용을 위한 분리배출 실천하기. 유리병, 페트병, 캔을 생산할 때 온실가스가 배출되어 학교에서 재활용품을 올바르게 분리해서 다시 사용하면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사십삼 점 구 톤을 줄일 수 있어요. 어떤가요? 여러분도 저희처럼 바로 지금 실천할 수 있겠죠? 탄소 중립 생활 실천, 인류와 자연을 위해 다 함께 노력해봐요.